안녕하십니까. 염혜진 권사입니다. 어느 날 목사님께서 저희 집에 처음 심방 오셨을 때 어린 아이 둘 데리고 혼자 살다 보니 형광등도 제대로 못 갈고 사는구나 싶어 형광등을 갈아준 기억이 나신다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내가 충성교회에 와서 받은 은혜가 참 많구나 싶은 생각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목사님께서 권사님도 간증을 해야지 하며 오셨습니다. 몇 주 뒤 항존직 투표를 앞두고 항존직으로 세워짐에 관한 내용으로 임직 받기 전 임직하면서 주신 은혜, 한종 직분자로 살아가면서 주신 은혜와 기도 응답을 나누었으면 한다는 문자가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항존 직분을 받으며 다짐했던 것 중 하나가 목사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자였기에 실천하는 마음으로 예의 답변을 드리고 그동안 간증하셨던 분들의 간증을 다시 듣기 시작했습니다. 들을수록 참 귀하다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돌아보니 내 삶에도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이 많았습니다. 딸아이가 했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엄마, 난 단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라고 한다면 너무 불안할 것 같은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매일매일 기적처럼 살아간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 정말 그랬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면 온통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먹을 걱정, 입을 걱정, 무엇 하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생각을 하니 새삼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웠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피택자 동의서를 받고 저는 예전처럼 여전히 내가 뭘, 난 아직 많이 부족해 그렇게 생각하고 부끄럽지 않을 때 하겠습니다 하고 동의서를 제출하지 않았으나 목사님의 권면으로 제 생각이 정말 부끄러웠고 교만하였음을 깨닫고 순종하여 피택되었습니다. 피택 훈련을 받으며 바쁘다는 핑계로 신앙생활과는 점점 멀어져 가고 있던 나를 돌아보며 새벽 제단마다 눈물로 회개케 하시고 또 이렇듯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과 눈물을 흘리게 하셨습니다. 훈련 기간 중 남유진 장로님의 소천으로 마음이 많이 아파 딸아이에게 남유진 장로님 돌아가셔서 마음이 많이 아프고 슬프다 라고 문자를 보냈더니 아이 대답이 엄마, 주 안에서 돌아가시는 것은 복된 것인데 슬프긴 하네. 교회로서는 큰 일꾼을 잃어버렸으니 그 대신 엄마가 좋은 일꾼이 돼. 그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아, 그렇구나. 내가 교회에 좋은 일꾼이 되어야겠다. 그렇게 다짐을 하였습니다.
모태신앙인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새벽 다섯 시면 나이에 상관없이 온 식구들을 깨워 가정예배를 드렸던 엄한 아버지의 신앙교육으로 자랐습니다. 다섯 살, 지금 생각하면 정말 어린 나이인데 예배 드리다가 졸면 얼마나 혼났던지. 어릴 때 저는 기쁨으로 교회 다녔던 것이 아니라 천국에 못 가게 될까봐 두려움으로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고난이 제게 유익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은 스무 살 무렵 어머니께서 갑자기 쓰러지게 되어 집안 형편이 많이 어려워지게 되었는데 어, 어머니 병간호와 가족들 끼니를 챙기며 이 년여간 교회 외에는 바깥 생활을 전혀 모르고 살아가던 어느 날 이러다가 나 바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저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매일 아침 준비하기 전, 잠자기 전 부엌에서 무릎 꿇고 앉아 울며 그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제가 하나님은 정말 불쌍하셨나 봅니다. 결혼 후 아들 아이가 태어난 지 육 개월 되었을 때 아이들 아빠는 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듯 했고 내 삶에 더 이상 행복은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어느 날 아이들 고모가 옳게 그래도 얼마나 다행이야. 자네가 살아있었어. 그리고 자네보다 하나님께서 더 필요하시니 데려가신 거야. 그때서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내가 그렇게 의지하고 믿었던 사람, 그 사람도 하나님 것이었다는 것이 생각이 들며 하염없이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동안 하나님보다 남편을 더 의지하며 사랑했던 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피택자 훈련을 중간쯤 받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아침에 출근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데 좀처럼 집으로 전화가 오지 않는데 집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왠지 모를 막연한 불안감으로 전화기를 드니 이동원이를 아느냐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며 무슨 일이냐고 하니 지금 경대병원으로 급하게 오셨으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대뜸 나오는 말이 아이는 살아있지요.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목사님과 구역장님께 기도 요청을 드리고 급하게 차를 몰아 병원으로 가며 하나님 안 돼요. 동원이는 아직 안 돼요. 차라리 데려가시려면 진실이 데려가세요. 단 일 초라도 좋으니 동원이가 예수님을 자기 입으로 시인할 때 그때 데려가세요. 그렇게 울며 병원에 도착하니 응급실 침대에 나무둥치가 되어 온몸에 파란 치료기를 덮고 있는 아이를 보니 더욱더 기가 막혀 어찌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저 발만 동동 구르며 동원아 동원아 하고 불렀습니다. 생존 확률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라는 의사의 말을 듣고 무조건 살려달라고 그렇게 매어 달렸습니다.
심정지 후 뇌손상을 막기 위해 저체온 치료를 하려고 하는데 그 치료기가 너무 고가라 경대병원에 두 대밖에 없고 현재 한 대는 다른 어떤 분이 사용하고 계시고 한 대는 만약을 위해 예비해둬야 하지만 젊은 청년이라 안타까워 회의 후 동원이가 사용하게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고가라 시간이 오래가면 보통 일주일 이상이고 그 이상 갈 수도 있어 병원비가 많이 나올 수 있고 또 좋은 치료를 위해 다른 이상이 올 수도 있으니 동의서를 작성해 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무조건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동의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때 당시 아이국에 선교 나가 있던 딸아이 걱정할까봐 연락을 안 했는데 선교단체로부터 이야기를 들었다며 딸아이가 이 일째 되는 날 저녁에 병원으로 달려왔습니다. 딸아이도 한국으로 오는 비행기 안에서 그렇게 기도했답니다. 차라리 자기를 데려가시라고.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육일 의사 선생님은 삼 일이 지나도 못 깨어나면 뇌사가 진행되고 저온 치료로 인해 장기가 많이 손상되어 어려워질 수가 있다는 삼 일째가 되는 날이었습니다. 오전에 의사 선생님들께서 회진을 마치고 나오는데 수근수근 들리는 이야기가 왠지 동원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아무도 이야기를 해주지 않으니 입만 바삭바삭 마르고 있었습니다. 점심 면회 시간 면회를 들어가서 아무 의식 없는 아이를 본, 바라보며 동원아, 오늘 네 생일인데 제발 깨어나만 주라. 하나님, 우리 동원이 좀 살려주세요. 그리고 아이 손을 잡으려는데 아이가 손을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얼른 간호사에게 다가가 아이가 움직이는 것 같아요. 좀 봐주세요. 그랬더니 오늘 아침에 깨어난 것 같다고 그랬습니다. 좋은 치료를 했기 때문에 뇌나 장기에 이상이 있을 수 있으니 지켜보자고 했습니다. 살아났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면회 시간에 되어 면회하러 들어가니 아이가 엄마 엉아 마려워 그러는데 순간 머리를 스치는 것이 어 장기나 뇌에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두들 기적이라고 했습니다. 아이가 심정지로 쓰러졌는데 아무 외상이 없고 심폐소생술로 보통 갈비뼈가 부러지는데 이상도 없고 그냥 삼 일 동안 평안하게 잠만 자다 일어난 것처럼 모든 것이 정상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더 지나 의사 선생님께서 내일 퇴원하면 되겠다고 하셨습니다. 퇴원하기 전날 밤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 상담을 좀 하자고 하셨습니다. 원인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는데 언제 또 부정맥으로 인한 심정지가 올지 알 수 없으니 심장에 장치를 달아야 한다고 아이들과 함께 상의 후 말씀드리겠다고 하니 의사 선생님께서 화를 좀 내셨습니다. 아이 목숨이 달린 일인데 무조건 달아야 하는 것이 아니냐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데 죽여도 하나님께서 죽이실 것이요 살려도 하나님께서 살리실 것이니 달지 말자. 그렇게 우리 가족은 모두 의견을 모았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엄마가 고집을 내세워 안 한다고 생각하셨던지 아이들 모두 있는 데서 그 장치는 만약을 위해서 꼭 달아야 하니 다시 한 번 더 잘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아이들도 똑같이 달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여전히 하나님 마음과 엄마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만 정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때 기도와 눈물로 힘써주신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구역장님과 구역 식구들 그리고 여러 성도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특히 함께 피택 교육을 받으며 전심으로 기도해 주셨던 분들과 병원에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던 오종원 집사님께 이 시간 한 번 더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 피택자들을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고 성도의 교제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던 것 같습니다. 항존직으로 삼 년을 지나며 되돌아보니 정말 바다를 먹물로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도 다 기록하지 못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뿐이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제 이름처럼 오십칠 년 세월을 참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직분은 하나님께 복 주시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매 순간마다 느끼며 늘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